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마음으로 유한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주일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허락된 축복받은 신앙생활 속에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구원의 확신을 얻게 하옵시고, 또한 경건한 기도를 통해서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하시옵소서.
아멘.
은혜로우시고 현명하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돌아가는 모습에 어지러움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세상 속에 소통과 화합의 지혜가 넘치게 하시옵소서.
아멘.
힘을 가진 자들에게 힘없는 이들을 돌보는 지혜를 가지게 하옵시고, 재물을 가진 자들에게 가난한 자들과 나눌 수 있는 겸손을 허락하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지금의 우리나라는 여러 가지 도전에 마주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야 하고, 이념의 대립을 벗어나 남북 화합의 시대를 열어야 하는 숙제도 안고 있으며, 곧 다가올 초고령 사회를 위한 준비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혹세무민하지 않고 세치의 혀로 대중의 마음을 속이지 않는 국민들의 만 가지 생각들을 통합할 수 있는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시옵소서. 그런 올바른 사람을 선택할 수 있는 판단력이 모든 국민들에게 넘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힘겹고 지친 영혼들에게 위안의 장소가 되게 하시옵고, 신앙인의 올바른 삶들이 어우러지는 모범적인 교회가 되게 하시옵시며, 성령이 충만하여 늘 뜨거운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또한 새롭게 임직의 축복을 얻게 된 교우들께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기도합니다. 다시금 찾아올 고귀한 시간들을 하나님 아버지께 맡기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응답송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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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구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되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구십오 쪽, 예, 우리 신은숙 전도사님 나오셔서 하나님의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리, 성도들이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예, 우리 전도사님이 오랜만에 성경 봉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 성경 말씀 우리 본문을 이렇게 읽어봤습니다마는 이 초대교회라고 하는 것은 이 봉사라고 하는 이 말을 그저 단지 어, 뭐 교회에서 뭐 선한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가난한 성도들을 물질적으로 돕는다든지 또는 그들의 어떤 궁핍을 덜어주는 그런 구제라고 하는 개념 속에서만 생각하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성경의 본문 속에 그런 내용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말은 성도들 상호간에 서로 돕고 그리고 섬기는 그런 행위를 뜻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 봉사의 직무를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 하면은 어찌 보면 종말론적인 교회로서 성도들이 특별히 감당해야 될 봉사의 직무로 그렇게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하고 있습니다. 팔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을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게 그리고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도들의 부족한 것들이 무엇인지 이 봉사의 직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특별히 관심을 두고 그리고 살펴야 된다는 거죠. 또 뿐만 아니라 그렇게 부족한 것들이 발견되고 그리고 그것이 찾겨지면 그것을 기꺼이 돕고 그리고 뭔가 내가 보충할 수 있는 행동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봉사의 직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봉사의 직무라고 하는 것은 교회를 든든한 믿음에 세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중에 이러한 그 봉사의 직무를 잘 행했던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살펴보면 오늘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데살로니가 교회라고 하는 교회도 믿음의 역사와 그리고 사랑의 수고와 그리고 소망의 인내를 갖고 그 마케도냐나 아가야 지방에 있는 교회들의 모범이 되어졌다라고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못지않게 빌립보 교회도 어, 많은 교회들 속에 어, 이 봉사의 직무를 잘 행했던 교회라고 그렇게 어, 사도 바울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빌립보 교회를 이렇게 가만히 보면 사실은 그 빌립보 교회가 그렇게 어, 부유한 교회가 아니었어요. 어, 그 당시에 사도 바울이 쭉 일구었던 교회들 가운데서는 사실 어찌 보면 가장 궁핍한 교회였습니다. 가난한 형편 중에서도. 그런데 놀라운 것은 저 환난과 기근 때문에 힘들어했던 예루살렘 교회, 저 팔레스틴이라고 하는, 그죠? 예루살렘 모교회에 있는 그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이 빌립보 교회가 정말 힘껏 은혜를 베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기꺼이 최선을 다해서 몇 년 동안 궁핍한 중에도 힘껏 모금을 해서 예루살렘 성도를 사랑으로 도왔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로마서로 넘어가 보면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해서 모금한 그런 후원금을 갖고 어디로 가냐면 예루살렘 교회로 가는 그 여정을 기도로서 부탁하고 있는 내용들이 로마서 십오 장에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기도해달라는 거죠. 그렇게 많은 후원금을 갖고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정말 힘들고 기근 가운데 헤매고 있는 그 모교의 성도들을 위해서 내가 가니 로마 교회 교인들이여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내가 그곳에 가서 혹시 어떻게 될지 내 스스로도 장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위험을 머금고 그 모금한 것을 갖고 예루살렘, 저 지중해를 건너서 팔레스틴 예루살렘으로 사도 바울이 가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일들이 사실은 빌립보 교회로부터 출발했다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물론 고린도 교회도 그 일들을 잘 감당했어요. 그러나 이 빌립보 교회는 몇 년 동안 궁핍한 가운데서도 힘껏 모금을 해서 사랑으로 예루살렘 교회의 힘든 성도들을 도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사실 아, 사도 바울이 여기 오늘 고린도 후서에 쓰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도 이제 모금을 해가지고 이런 구제와 그리고 은혜의 행위를 잘 감당하고 그리고 그 일을 잘 수행했죠. 그래서 오늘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도 그 일을 사도 바울이 감사하고 있습니다. 사실 생각해 보면 우리 하나님이 어찌 보면 그리스도의 구원 사건을 통해서 십자가의 그 구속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구원으로 이끌고 그리고 구속의 은혜를 우리들에게 베풀었다는 것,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큰 하나님의 은혜에 비하면 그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놀라우신 그 자비하심과 사랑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뭐 우리가 좀 남을 돕고 그리고 남에게 봉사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대단한 일은 아닐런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사실은 그런 대단한 일이 아닌 이 봉사를 많은 사람들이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고린도 후서 속에서 보면 아, 그래도 그 일을 감당하려고 했고 그리고 그 일을 잘 감당했다라고 사도 바울 선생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그 받은 은혜에 감사하여 기꺼이 이웃 사랑으로 보답하는 행위, 그것이 바로 오늘 여기 성경에 나오는 봉사의 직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도 봉사의 직무를 특별히 행할 분들을 우리가 여덟 분을 임직합니다. 이런 봉사의 직무를 성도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귀한 임직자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여기 구체적으로 본문에서 말하는 봉사의 직무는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감사를 통해서 교회 안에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풍족히 채우는 일을 감당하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봉사의 직무를 감당하는, 특별히 안수를 받고 그리고 임직을 받는 그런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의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잘 살펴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손가락질하고 네가 왜 이렇게 부족하냐, 네가 왜 이렇게 모자라냐라고 얘기하면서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부족을 내가 채워넣는 거예요. 이거를 균등의 원리라고 얘기해요. 기독교 교회의 생활 법칙은 뭐냐면 바로 이런 균등의 생활이에요. 나는 기뻐요. 그래요. 나 기뻐서 오늘 하, 웃기도 하고 즐거워요. 근데 옆에 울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죠. 그죠? 내가 그렇게 어, 슬퍼하고 그리고 힘들어하는 사람의 손을 붙잡고 오히려 내 기쁨을 그 사람 때문에 그 사람을 사랑으로 보듬고 살피는 일들, 이런 것들이 바로 뭐냐면 봉사의 직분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을 균등이라고 하는 걸로 이야기를 누가 합니까? 사도 바울 선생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성도들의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리고 어떤 것들을 내가 그것을 채워야 되는지 그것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찾아내서 기도하고 그리고 채워나가는 그런 모습이 사실은 봉사의 모습이고 그것이 바로 신앙인의 출발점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교회 생활에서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 그것은 바로 나와 우리를 또 우리의 교회를 풍성하게 만드는 근본인 것입니다. 여기 오늘 성경 속에도 보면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라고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 때문에, 감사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감사할 거리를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늘 얘기지만은 부족한 것을 보면 다 부족한 것밖에는 없어요. 내게 없는 것을 보기 시작하면 늘 없는 것밖에는 내가 볼 수 있는 것이 없어요. 그러나 반대로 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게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있는 것을 감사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내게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것도 주셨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저런 것도 주셨구나. 그러한 것들을 실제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의 가짐이 늘 없는 것만 보는 사람이 있어요. 부정적이죠. 아, 뭐 교회에 나와 보니까 뭐 사랑도 없다. 교회에 나와 보니까 뭐 이런 것도 없다. 저런 것도 없다. 뭐 다른 교회 비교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는 사람들도 사실은 많이 있거든요. 또 그런 성도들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봉사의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그래요. 그러면은 그 없는 것을 누가 채워야 되는 거예요? 내가 채워넣는 거예요. 그래서 봉사하는 사람은 말이 없어요. 왜? 부족한 것을 알고 그 필요를 내가 스스로 채워 넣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것을 기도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런 성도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성도들을 세워서 봉사의 직무를 감당하도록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목사로서 이렇게 봉사의 직무를 감당하는 사람 아니겠어요? 물론 설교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가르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일을 하지만은, 그러나 사실 어떻게 보면 봉사의 직무라고 하는 것을 저도 역시 감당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뭐 소리만 크고 뭐 괭가리처럼 울리기만 하고 속이 텅 비어 있다면 그거 얼마나 참 한심한 일이겠어요. 그것이 아니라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죠? 누구를 욕할 것도 없고 누구를 불평할 것도 없고 또 어떤 것을 내가 불만으로 여길 그럴 마음 가져봐야 아무 소용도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내게 있는 능력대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대로 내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으면 감당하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자꾸 없는 것만 보게 되면은, 부족한 것만 보게 되면, 그죠? 가정생활도 힘들어지고 자기 자신의 인생의 길도 역시 힘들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있는 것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은혜를 주셨나. 그래요. 내가 참을 수 있는 마음을 주셨고, 그리고 내게 그래도 남을 좀 이렇게 배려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셨다면 그것을 은사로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다 뭐냐면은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마음을 갖고 봉사의 직무를 잘 감당하면 교회가 어떤 교회가 돼요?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고 그리고 겸손하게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하나님이셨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종의 형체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감히 어떻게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그죠? 우리가 불평하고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범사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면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의 뜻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아는 사람, 아니 정말 신앙인으로서 잘 굳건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바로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에요. 늘 내 마음속에 감사가 넘쳐날 수 있는 사람. 아니 감사거리가 많아서, 아, 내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많아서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시고, 하나님이 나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아니 부족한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봉사의 직분과 그리고 정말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신 것, 그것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뭐 어디 로또 복권이 당첨돼가지고 무슨 뭐 몇 층 아파트를 내가 얻기 때문에 그래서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기독교인의 감사는 이렇게 구원받은 그 시간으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해 주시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말씀처럼 정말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부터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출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바로 그것을 이 봉사의 직무를 감당하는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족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직분을 은혜로 주셨으니 우리가 또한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바울은 이 직분으로 그저 자기 자신의 어떤 영광을 나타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직분을 통해서, 이 봉사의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르게 고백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르게 증거하라고 그렇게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세상 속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으세요. 물론 말로도 전해야 되지만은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이렇게 봉사의 직무를 감당하는 겁니다. 내가 세상 속에 나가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교회 속에서 이렇게 봉사의 직무를 잘 감당한 신앙인이라면 그러면 저 세상 밖에 나가서도, 그죠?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교회에서 배운 그 신앙의 모습을 갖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세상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그게 바로 세상의 소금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세상의 빛이 되는 그런 모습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주님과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직분을 받은 임직자들은 이렇게 모두 복음에 대한 바른 이해와 그리고 증거와 그리고 착한 행실로 주님의 영광을 더 풍성하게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지극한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더 감사할 수 있고 또 그리고 우리가 정말 부족한 성도들을, 우리의 교회를 더 보살피며 그리고 그 성도들이 바른 길로 그리고 바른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주고 그렇게 보살펴주는 것, 그것이 바로 봉사의 직무를 감당하는 것입니다. 예, 한 주간을 이제 살아가면서 여러분이나 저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상 속에 나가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조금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저 마음속에 들끓는 그런 불만이 있어도 그거 입으로 발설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을 향한 감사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저 지나가는 사람들 또는 만나는 사람들 또는 우리가 부딪히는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 속에서도 정말 여러분과 제가 이 봉사의 직무를 잘 감당하는 그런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오늘도 임직자들을 세우는 임직 예식이 있습니다. 봉사의 직무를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성실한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덟 분을 저희들이 택해서 그래서 이 봉사의 직무를 감당하도록 주님께서 선택하시고 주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는 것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저 일시적인 마음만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 앞에 다짐하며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시 부여잡고 그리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 이 봉사의 직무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속에 감사하는 마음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더 주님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에 참석한 우리 사랑하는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주님께서 성령으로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 주님의 그 성령의 불로 어려운 위기를 막아주시고 하나님 성령께서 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셔서 세상 속에서도 주님의 백성으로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모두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연약한 자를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육체적으로 힘든 자들을 찾아가 주셔서 주여 성령의 능력으로 일어나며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그런 은혜도 하나님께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